아, 안녕하십니까, 백입니다. 지금 이제 이게 날마다 오는 컨텐츠가 아니죠. 이제 차량을 찍먹해보는 컨텐츠를 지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테슬라의 페이스리프트, 어, 테슬라 Y 주피터 모델이 지금 눈 앞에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 Y랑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 먼저 좀 보여드리자면, 다들 많이 보셨겠지만 전면부가 진짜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좀 모델 쓰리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 형태였는데 일자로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신형 같은 모습을 좀 자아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 디알엘이 일자로 쭉 뻗어가지고 사이버 트럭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고, 저는 가장 큰 변화는 앞부분도 있지만 뒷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이 하나 있고 이 안쪽에도 라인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 빛이 은은하게 나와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간접등이 이렇게 나와요. 저는 이, 이 차의 디자인의 완성은 이 간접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차량이 우리가 앞모습도 많이 보긴 하지만은 뒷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왜냐면 주행할 때 만나는 경우가 진짜 많다 보니까 이 간접등을 보면 뭔가 이게 우주선인가 싶을 정도로 되게 세련된 디자인을 갖고 있고, 그런 디테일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화성을 가실 것 같은 우리 테슬라님이다. 외적인 변화는 사실 이 정도가 사실 끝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모델 쓰리 이전 버전하고 지금 바뀐 부분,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바뀐 부분이 저는 이제 외관으로 크게 앞에하고 뒷판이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다른 요소들이 좀 더 있나요?
네. 네. 음, 네.
차주만, 차주만이 알고 있는?
어, 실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크게 와닿는 게 요 운전석 사이드 미러예요.
아, 이게 왜? 네.
미국산 테슬라로 계속 수입이 됐었잖아요.
네네네.
그때만 해도 뭐 아시겠지만 미국 차들은 운전석 사이드 미러가 플랫 미러잖아요. 완전 플랫 미러거든요.
음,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아무리 조절을 해도 숄더 체크를 하지 않으면 순정 미러로는 거의 뭐 사각 체크를 못할 정도예요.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얘네들이 업데이트로 지금 사각지대 카메라를 추가해줬으니까 그나마 쓸만했던 건데, 이번 쓰리와이부터는 이제 기가 상하이 물량으로 바뀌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중국산 테슬라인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면서 운전석도 국산차 수준의 광각 미러가 들어가서, 저희가 전에 타던 테-, 모델 Y 같은 경우는 출고하면서 신차 패키지로 작업을 할 때 광각 미러로 이제 바꾸는 작업을 꼭 했었어요. 사이드 미러에 있는 dimming 기능을 못 썼는데, 근데 이제 중국산부터는 애초에 순정이 광각이니까 dimming도 살려서 쓸 수 있다. 또 만족스럽고, 사실 가장 큰 거는 승차감이 드라마틱하게 변했다.
음.
서스펜션이 바뀐 것도 분명히 있는데 뒷좌석 기준으로 좌판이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구형은 허벅지 서포트가 많이 안 됐는데 신형으로 오면서 뒷자리가 되게 많이 편해졌어요.
음, 그래요? 예, 예.
요 시트의 좌판 부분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음, 음. 아, 앉는 이 부분이.
네. 그래서 원래 한 요쯤에서 끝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진짜 불편했는데 이제는 앉으면은 그냥 뭐 국산차 정도. 오. 그래서 타보시면
어, 이제 많이 불편함이 없네.
네.
예전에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지브이육십도 타고 있잖아요.
네,
지브이육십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열 시트 밑으로 신발이 안 들어가요.
네.
근데 테슬라는 너무 여유롭게 들어가고,
아, 이렇게. 오, 그러네. 여기 공간이 훨씬 많네.
네, 그래서 다리를 좀 쭉 뻗을 수도 있고, 네.
좀 편하게 여행 간다 했을 때 이렇게 안고 가니까.
그리고 구형이랑 신형이랑 이 열에서 또 크게 달라진 거, 여기 모니터 생긴 거랑 reclining이 전동입니다.
모니터가 어,
이제
reclining이 돼요? 오오오오오.
전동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됩니다.
오, reclining 되는구나. 어, 근데 뒤에 커버가 있는데 상관이 없나?
네, 이게 max, 대신 이게 max예요. 지금 이 정도가.
아, 이게 근데 이 정도도 충분해요.
네, 엄청 뭐, 네,
각도가 나쁘지 않아. 아, 테슬라는 그게 이게 장점이잖아요.
그죠.
디스플레이에서 다 조절할 수 있는 게.
아, 이게 또 지금은 어떠한 이유에선지 모르겠는데 안 되는 걸로.
아, 안 되나요? 아.
<laughs> 이제 이십 한 이 년도부터 이 안에 컴퓨터 씨피유가 그 인텔 아톰에서 라이젠으로 바뀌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서 이런 지도 조작할 때 이런 로드나 이런 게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네. 오, 원래는 좀 더 느렸나요?
라이젠 기준으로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나머지가 로드 되는데 한 일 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아, 한참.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이제 넷플릭스 같은 거 볼 때
음, 와, 이런 건 진짜 장점이죠, 이 차에.
네.
느껴야 되는데 아까 엠포를 타버려가지고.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어, 네.
아, 맞다. 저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이 그 테슬라는 조작을 여기서 할 수 있잖아요, 다.
네. 맞아요, 맞아요.
뭐 프렁크 열기 이런 거.
네. 네.
트렁크 열기, 열기 닫기 되나요?
어, 트렁크는 되고요. 프렁크는 수동입니다.
아, 오, 닫으려면은
그러면 이렇게 뒤에 열리고 여기서 닫힙니다.
아, 이게 너무 신기해요. 이게 그 X들은 또 문까지 조절이 되니까.
그렇죠.
아, 저 그거 궁금한 게 있어요. 잠깐 밖에 나가서 그 이게 지금 듀얼 모터잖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에 한국 차는 일단 듀얼 모터가 들어가면은 앞에 frunk를 못 만들잖아요.
아, 그죠.
아, 없, 없잖아요, 아예 그거 자체가. 근데 얘는 지금 frunk가 있는 게 좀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그쵸, 그쵸. 얘 그리고 하체 구조 보면은 저는 전에 테슬라 탈 때 휠 탈거 보고 좀 깜짝 놀랐었는데 되게 있어 보이게 생겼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하면, 아, 근데 저 유튜브에서 많이 보긴 했어요. 그 이렇게 맨바인 쪽만 뚫려 있고.
맞아요. 지금 지브이육십 같은 경우에도 떠보면은 내연기관 앞에 subframe처럼 우물정자로 돼 있어요.
음.
근데 얘네들은 뜨서 밑에 커버 제껴서 보면은 이렇게 U자로 돼 있어요.
아. 오, 아, U자로.
네.
저희 그러면 이제 외관이나 뭐 이런 건 좀 재밌게 좀 경험해 본 것 같고, 한번 차를 한번 몰아주시면, 네, 한번 이제 또 기능 같은 것도 얘기를 해보면서 영상을 찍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일단 저는 전기차를 타면 항상 소재를 많이 보는 편인데, 아까 지브이육십도 탔을 때 이런 패브릭 소재를 되게 친환경처럼 사용하고, 얘네도 원래 이전에는 이 그 뭔가 대시보드가 이렇게까지 뭔가 디테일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네. 네네네. 어, 이게 이번 세대를 오면서 소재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그쵸.
원래는 다 그냥 우레탄이었어요.
맞아요. 아니면 우드거나.
네, 맞아요. 그럼 근데 이번에 뭐 여기도 스티치 들어갈 정도로 그냥 뭐 인조가죽이긴 하지만 테슬라 말로는 비건 레더.
음, 음. 그래도 비건 레더.
<laughs> 그리고 이런 루프 라이닝 같은 것도 보면은 없던 쿠션이 생겼어요.
네.
이 원래 이렇게 조금 뽕실뽕실하지 않았거든요.
아, 네네네.
원래 되게 타이트하게 그냥 천, 천 쪼가리 붙어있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소재는 그냥 다 좋아졌다?
근데 확실히 상품화에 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예전에 진짜 어 맞아 맞아.
이제서야 그냥 좀 차가 된 거죠.
이 가격에 이 차라고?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뭔가 텍스처들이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죠.
고급화가 되게 많이 진행된 것 같고.
이런데도 뭐 컵홀더도 그냥 이렇게 닫힐 정도로.
음. 와, 잠깐만, 이거 모션감이 좋은데요, 이거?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어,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사실 그 뭐 기어 노브에 관한 얘기거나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었는데, 테슬라가 이번 세대에 오면서 이 지금 기어 시프터가 없어지고 다 모니터로 옮겨왔단 말이죠.
네.
근데 되게 재밌었던 게, 모니터에 옮겨온 게 재밌는 게 아니라 저는 여기 나오는 게 좀 재밌었어요. 그 하자드 등 옆에 비상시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이런 디테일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 이게 사실 이 기어 노브 여기 있는 건 이건 별로 저한테는 큰 뭔가 매력 포인트는 아닌데, 이거는 좀 매력 포인트다. 뭔가 소비자가 정말 위급한 상황에 뭐 모니터 다 깨져 있고 했는데 그럴 때 쓸 수 있게끔 뭔가 조치를 해, 해놨다라는 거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재밌네요.
그리고 이번 세대에서 조금 더 재밌는 거는 자동 변, 변속 기능.
네. 아, 맞아요. 이것, 이것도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자기가 인지를 해가지고.
앞에 물체랑 가까워지거나 했을 때 브레이크를 밟고, 랜덤이긴 해요. 근데 이게 되는 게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돼요.
음, 음. 그게 약간 물체가
그러니까 얘가 상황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이전 모델 Y 대비해서 가속, 그러니까 우리 흔히 차쟁이들 사이에서 말하는 빠따라 그러죠.
네.
빠따는 많이 약해졌어요. 원래는
어,
이거보다 더 셌었어요.
어,
구형이 훨씬 펀치도 셌고 최고속도 높았어요.
네. 아, 좀 조절을 좀 했나 보다.
얘는 테슬라에서 말하기로는 이백일 킬로미터인가 이백사 킬로미터인가에서 limit이 걸린대요. 근데 구형 모델은 사실 그 속도 넘어서까지도 limit이 안 걸렸던 꿈을 꾼 적이 있거든요, 제가. 사실 지금 이 차량 전에 타던 모델 Y 같은 경우는 그 이에이피를 구매를 해놨었어요.
네. 네.
이에이피가 이제 향상된 오토파일럿이라고 요 클러스터 상에 내비게이션 찍어놓으면 요런 데서 자동으로 차선 변경해서 진출하고 깜빡이 켜면 차선 자동으로 바꿔주고 또 자동 차량 호출해주고 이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인데 이번 차량에는 또 그거를 아직은 구매를 안 해놨어요.
네. 그쵸. 네. 네. 아.
그래서 사실 저는 테슬라의 진가는 이에이피라도 있어야 된다라는 입장이라 엄청난 수준을 경험하진 못하시겠지만 요런 데 봐도 이 정도는 그냥 지가 감습니다.
네네. 근데 사실 아무리 아무리 그게 안 들어가 있어도 테슬라의 이 오토파일럿이 다른 회사 대비 훌륭한 건 맞아요.
맞아요.
비교를 할 수가 없어.
에이다스 중에 저렇게 코너 R값이 심한 데를 감는 브랜드는 없어요. 한국 고속도로가 이제 진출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직선이 아니고 방금처럼 이렇게 꽤 고기 세게 턴을 하고 가는 방식이잖아요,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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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런 데서는 그냥 여지없이 놔버려요. 근데 이제 가장 크리티컬하다고 느끼는 게 얘는 방금도 들으셨겠지만 뭔가 얘가 할 수 없어가지고 운전자한테 권한을 넘겨야 될 때면 꽤나 시끄럽게 워닝을 줘요.
음, 음, 너가 잡아라.
네, 나 이제 여기 모르겠, 아 몰라 모르겠고 나 던질 거니까 네가 잡아 이러면서 되게 시끄럽고 시각적으로도 시뻘겋게 경고를 주는데 현대기아는 풀릴 때 아무 소리 없이 그냥 놓을게 하고 그냥 슉 놔버려요.
음, 네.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냥 그 경고음 계속 울리다가 그냥 그냥 풀리잖아요.
네.
알아서.
그러니까 요거 타면서 아쉬, 딱 하나 아쉬운 거는 제동 성능이 조금 애매하다? 하드웨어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얘 프론트에 브렘보 포피 들어가 있는데 약간 이 구형도 그렇고 뭔가 전자식 부스터?
네, 네, 네.
그런 느낌이 조금 어색해요.
음,
그리고 one pedal이 항상 강제되니까 얘네부터는 근데 one pedal 그 회생제동 강도를 조절할 수는 있긴 하거든요.
네. 됐나요?
원래가 이 정도로 좀 이렇게 고개가 제껴질 정도로 쓰는 느낌이었으면 이제는 감속을 감소됨으로 바꾸면 악셀 딱 놓으면은 확실히 좀 드-, 덜해요.
네, 네. 아, 좀 덜하네요. 어, 원래 이 느낌이 되게 울렁거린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이, 이거 잘못 조절하면은 동생자들 아주 난리 나죠.
이 감쇄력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 굉장히 강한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는 게 주행 질감이에요.
음,
이 악셀을 줬을 때 나가는 느낌이랑 악셀을 뗐을 때 감속되는 느낌이 되게 직결감 있게 물려있는 느낌처럼, 제 지브이육십만 보더라도 악셀 밟으면 반템포 있다 나가고 그 아이페달 모드로 놓더라도 악셀 완전히 오프하면은 얘처럼 즉각적으로 이렇게 감속이 시작되는 게 아니고 한 하나 둘 하고 감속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네. 오, 그러네. 문제가 되네요. 네, 네. 아, 템포가 좀 그 느리다.
네, 그러니까 시내에서 편하게 one pedal만으로는 못 다녀요. 그리고 I 페달로 정차를 하게 되면은 골 때리게 오토 홀드 자동 발동이 안 돼요, 현대기아 차들은.
주행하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동등이 꺼진 상태로 정차해 있는 현대기아 전기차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토 홀드가 켜진 상태에서 I 페달로 정차를 하면은 감속을 하는 동안은 브레이크가 등이 들어오다가 거의 다 감속되고 나면 브레이크 등이 꺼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은 채로 세우면은 제동등이 안 들어와 있어요.
맞아요. 그 사고, 사실 사고 위험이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근데 얘네들은 악셀을 떼기 시작함과 동시에 거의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고 감속을 해서 정지를, 정차를 딱 하고 나면 자동으로 홀드가 걸리면서 항상 브레이크 등이 켜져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자 관점에서 이거를 세팅했다는 게 느껴지네요. 혹시 화면에서도 같이 나오나요? 그때? 제동될 때?
어, 나와요. 이게 제동이 시작되면은 가속을 하다가 감속을 하면 들어옵니다.
어, 들어오네. 아, 이런 포인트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저희 아까 도파민 다 뽑아가지고, 예, 지금 엄청, 예, 맞아요.
좀 캄해졌어요, 사람이.
점잖해져가지고.
안내를 시작.
그래도 원래 영상 편집은 엄청 <laughs> 그런 말 하자마자 바로
아, 이런 데서 이 다운시프트 해가지고 빵 빠방 빵빵 막 이러면서 빵 빠방 막 이래야 되는데.
와다다당 아, 좋다. 아까 저희가 사실 이 차 그 테슬라로 넘어오기 전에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전기차 타면서 노, 해질녘에 노을, 딱 노을 보일 때 전기차 타면서 노래를 들으면 감성이 뒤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무슨 느낌일까 했는데 방금 전에 지금 딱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방금이. 되게 고요하게 앞으로 나가면서 감성을 막 이렇게 이끌어주네요. 다른 감성이네, 이게.
그죠. 그냥 사실 차쟁이들은 뭐 요런 정도의 시간대에 그냥 창문 조금씩 열어놓고
네. 네.
일 킬로미터 앞 과천 터널
배기 소리 은은하게 들으면서
그쵸.
진입입니다.
그냥 한 번씩 그냥 악셀링 하면서 그러고 다니는데, 전기차는 그런 사운드는 없고 그냥 좋아하는 음악이나 들으면서 다니는 걸로 만족하는 거죠.
그쵸. 근데 오히려 지금 영상, 영상으로 봤을 때 제가 지금 엠포를 타고 테슬라를 타, 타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이 그 텐션이 지금 되게 낮아가지고 걱정하고 있긴 한데 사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이 차는. 그러니까 이게,
그죠. 이게 뭐, 에, 아, 죽어라 달리고 신난, 신난다 이런 차는 아니에요.
예, 이게 뭔가 저희가 맨날 여-, 영상 찍을 때 빠따 막 있고 막 재밌게 막
네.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탈 수 있는 차들에 대해서 맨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가끔은 이런 차를 조용히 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말에는 빠따 있는 차 타고 평일에는 전기차 타고.
그죠. 내연기관 fun car 좋은데
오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평일 데일리 카로는 사실 전기차 좋은 것 같아요. 차가 옮겨져 있네? 이, 여기서 이제 auto shift가 될래나?
아까는 됐었는데.
하기 싫대요. <laughs>
<laughs>
오늘 파업 선언.
얘도 뭐, 어, 근데 이거, 이거 좀 매력 있다. 카펫처럼 깔리는 거.
아, 그죠.
네.
좀 있어 보이나요?
어? <laughs> 테스, 테슬라는 이런 걸 넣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각다운.
사실 오늘 테슬라를 타보면서 테슬라 이제 전기차에 대한 매력을 느끼자 였는데 약간 다른 의미로 매력을 느껴버렸어요. 지금 약간 이 차를 탔을 때와 얘를 탔을 때 그 감성이 다르다는 걸 확연하게 알아버려서 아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전기차를 또 타보면서 전기차도 차라는 인식을 좀 제가 스스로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컨텐츠 조력자님이 저랑 아까 얘기한 게 되게 많은데 또 재밌는 영상을 좀 찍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